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놓은 성경으로 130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오늘은 성막에 들어가는 모든 기구를 이제 만들어내기 위해서 두 명의 지도자, 곧 감독관을 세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들 중에 한 사람은 유다지파의 훌의 손자요, 우리 아들인 브살렐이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단지파 사람으로 아히사막의 아들이라고 하는 오홀리압입니다. 이 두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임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본문 3절과 4절과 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이 세운 사람이 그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신 대로 그것을 이제 만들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들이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배제했다라는 것. 다시 말하면 그들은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배제하고 온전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자신들에게 보여주신 대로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다음으로 모세를 통해 만들라고 하신 성막에 필요한 모든 기구를 만들 지혜와 섬세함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또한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은 극대화하고 단점은 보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두 사람에게 각각 다른 역할을 맡기시죠. 그러니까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보다 정교한 작업을 시키십니다. 요즘 컴퓨터로 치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일을 시켰고, 그리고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에게는 성막에 필요한 모든 성막을 이루는 모든 기구들과 그 외의 성막 자체를 만드는 그런 일들을 맡기셨어요. 요즘 컴퓨터로 이야기하면 이제 그 하드웨어를 만들게 하셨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좀 쉽죠? 좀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에게는요, 자신들의 역할을 함께 감당해 갈 사람 또한 붙이셨다라는 거. 하나님이 두 사람에게 해야 할 영역을 이렇게 다르게 맡기신 이면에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고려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성장 배경이나 그리고 믿음의 태도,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려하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전에 참된교회 있을 때 그 이야기를 늘 듣는데, 많이 들었는데, 박 목사님은 그렇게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매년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맡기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각각이 하는 역할들을 다 배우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해보셨을 때 여러분이 아시는 게, 발견하는 게 있죠. 내가 뭘 잘하는지, 나에게 뭐가 더 이렇게 맞는지 아마 발견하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셨을 때는 내가 그 일을 잘하기 때문에 맡기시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맡기셨을 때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통해서 내가 개발되지 않았던 것들, 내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개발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도 그 안에 있다라는 거죠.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나는 그 일을 하기에는 부족하다라고 느낄 때도 있을 거고, 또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이라서 두려운 생각이 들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우리는 나를 바라보고 있던 눈, 그리고 나를 판단하고 있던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지금 나에게 그 일을 맡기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그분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그런 다음에 순종함으로 따라가야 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로테이션 돌릴 때 하고 싶었던 적도 있겠지만 하기 싫었을 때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상황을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전까지 우리가 알지 못하던 장점을 발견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저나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목사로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분명한 것은 제 눈에 보인 저는 부족하다. 그 기준 안에서는 제가 사실은 여러분한테 이렇게 서서 말씀을 전할 자격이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제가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 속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아, 너는 부족해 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한테 말씀을 전하는 자격이 없죠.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대로 내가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없죠. 근데 왜 이 자리에 서 있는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서야 되고 왜 해야 되는가? 이는 딱 한 가지였어요.
부족하지만 그 부족한 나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없지만 자격을 부여해 주셔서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내가 전하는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기 때문이 아니라 살아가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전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렇게 전함으로 인해서 나 스스로가 다시 내 자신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되기 때문에, 돌아보게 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서는 거죠. 다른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능력이 있고 무엇인가 자격이 있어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나를 세우셨기 때문에 서 있을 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옆에 붙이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도 저를 닦으시고 다듬으시고 닦으시고 빛을 내게 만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제 삶에 있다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은요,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렇게 단정 짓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 중에 목사가 하는 것은 아주 작은 부분이고요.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여러분이 행하는 그 모든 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냥 집에서 설거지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고, 집에서 청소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왜요? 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나 보다가, 유튜브에서 요즘 찬양들을 제가 많이 듣는데, 외국 찬양도 듣고 찬양 뭐 다 듣는데, 어느 분 가정의 이야기를 적어놨어요. 남편이 바뀌었어요. 근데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쭉 하시는데 보니 이분이 38배 장로가 되셨던 분인데, 집에서는 맨날 집에 들어가면 핸드폰하고 TV만 본대요. 누워서 아무것도 안 했대요. 근데 사춘기 들어간 딸이 자기가 요즘 하나님 있는지를 잘 모르겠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남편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럼 내가 변해야 되겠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이 바뀌더래요. 어떻게 바뀌느냐? 집에서 처음에 보여주는 건 어떠냐면 설거지하고 정리하는 거, 청소하고 이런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여주는 게 뭐냐면 앉아서 기도하고 성경 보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젊은 나이에 장로가 됐지만 자기의 삶의 모습은 변하지 않았잖아요. 가족들이 교회에서 모습하고 집에서 모습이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아빠가 장로가 맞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빠 하는 거 보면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귀담아 듣고 자기가 바뀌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바뀌어져 가는 모습을 바라보고 사춘기 딸이 하나님을 모르겠다고 하는 그 아이가 밥을 먹다가 눈이 내리는 걸 보면서 울더래요. 그래서 왜 우냐 그랬더니만 애가 한참을 말을 안 하더랍니다. 근데 마지막에 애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눈을 내려주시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모르겠다고 했던 애가 하나님이 눈이 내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그 눈을 내려주신다라고 생각하면서 감격해서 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아이가 하나님을 알게 됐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본은 뭐냐면 변했던 아버지의 모습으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요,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그리고 뭔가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집에서 하는 설거지, 청소, 아주 작은 그런 것들 또한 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요, 지금 나를 세우신 하나님이 나에게 감당할 수 할 힘을 주시고 나를 닦고 조이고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맡기셨을 때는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하나님이 주실 것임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할 때는 그들의 마음을 친히 만지셔서 함께 사역을 이루어 가시도록 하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거죠. 오늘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시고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은요, 그들이 그 일을 감당할 능력이 이미 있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브살렐에게 정교한 일을 맡기고 오홀리압에게 성막 전체의 하드웨어를 맡긴 이유도 그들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맡기신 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감당한 능력을 채워주시고 사용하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저 같은 목사도 마찬가지죠. 능력이 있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먼저 선택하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고 사용하시는 겁니다. 또한 두 사람의 성향과 마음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던 재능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개발시켜 주신 거죠. 하면서 개발되는 겁니다. 하면서. 아무리 내가 재능이 있어도 내가 그걸 하지 않으면 개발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끼리 얘기했는데 저는 언어의 재능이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목사들을 살았으니까 영어 학원 한번 가본 적 없고 갈 재능, 돈이 없으니까 못 가서 아무것도 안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대학교 들어가서 1학년 때 토플 하는 거를 이제 들어갔어요. 뭔지 몰랐어요. 그냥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교수가 황당해 하더라고요. 보통 3학년, 4학년이 들어온대요. 근데 해냈어요. 근데 그래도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서울에서 청년들을 데리고 러시아를 이게 비전 트립을 가는데 다른 걸 제가 다 준비하다 보니까 저는 준비할 시간이 없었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딱 한 가지였어요. 그 러시아어를 하는 아이가 준 알파벳, 러시아 알파벳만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돌아다니면서 간판 읽었어요. 간판. 근데 얘가 간판 있는 걸 이렇게 보더니만 목사님 언어에 재능이 있어요 그래요. 왜? 그랬더니만 그걸 어떻게 읽으세요 그래요. 알파벳 있잖아. 근데 지금 저는 언어를 잘 못합니다. 왜 못하느냐면 개발을 시키지 않았거든요. 재능이 있는데 개발시키지 않으면 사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켜 가시고 개발시켜 가시는 겁니다. 당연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없죠. 하나님의 일에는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내 지혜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그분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셔야 행할 수 있는 겁니다. 세상적인 지혜로 교회를 운영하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요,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제가 부산에 이야기하면서 제가 그런 이야기 했죠. 첫 해 갔을 때 정말 재밌었어요. 예산의 문제가 아니라 재정의 문제가 아니라 재정도 많이 부어주셨죠. 근데 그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교회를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교인들과 함께 만들어 갔을 때 계획이 아니라 그 계획은 가지고 있지만 그 계획 이외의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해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때는 목회 계획대로 하라고 하면서 다 멈춰보니까 다 무너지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찾고 함께 기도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내 능력이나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감당해 가야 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요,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감당해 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가 과거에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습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아니요, 다 빼세요. 정말로 하나님 일을 하시고자 하시면 다 빼세요. 하나님 그것을 개발시켜 주셨죠. 근데 거기에 멈춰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 포기하거나 하나님보다 앞장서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맡기신 기도의 분량도 있을 것이고 말씀의 분량도 있을 것이고 사랑의 분량도 있을 것이고 섬김의 분량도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채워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을 세우시고 부르셨던 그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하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닌 것을 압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닌 것을 압니다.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해 하고 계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닌 것을 요즘 많이 깨닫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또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